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2장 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5절에서 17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너희 중 하나를 보내어 너희 아우를 데려오게 하고 너희는 갇혀 있으라. 내가 너희의 말을 시험하여 너희 중에 진실이 있는지 보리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과연 정탐꾼이니라 하고 그들을 다 함께 3일을 가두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이 창세기 42장 말씀은 이 마침내 만나게 된 요셉과 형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한 대로 애굽 땅에는 7년간의 큰 풍년이 있었고 이 기간 동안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서 애굽 땅의 곡식들을 이 5분의 1을 거두어 가지고 저장해 둠으로써 이 다가오는 7년간의 큰 흉년을 대비할 수가 있게 되었었죠. 이렇게 애굽에는 곡식이 넘쳐나지만 하지만 이 흉년을 대비할 수 없었던 다른 나라들, 다른 지역들은 이 양식이 다 떨어져서 양식이 동나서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가지 않을 수 없는 이런 형편에 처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도 예외가 아니었고 야곱의 가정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1절에 보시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아들들에게 너희가 어째서 서로 바라만 보고 있느냐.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해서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해서 요셉의 형들 10명이 이 양식을 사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가는 상황이 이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요셉의 형 10명이 양식을 사러 애굽을 향해 내려가고 있는데 4절을 주목해 보시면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베냐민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야곱에게는 트라우마가 하나 깊이 박혀 있는 거죠.
과거 정말 애지중지했던 금이야 옥이야 사랑으로 돌보아 주었던 이 요셉이 이 한순간 없어지는 이런 일을 겪고 난 후에 야곱은 이제 요셉을 사랑하던 그 사랑을 베냐민에게 옮겨갔고, 이 베냐민이 이제 혹시라도 요셉처럼 해를 당하면 어떻게 하나. 이 베냐민도 보면 늙음하게 얻은 아들에다가 요셉처럼 야곱이 사랑했던 아내 라헬의 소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요셉에게 보냈던 그 사랑을 이제는 베냐민에게, 이게 말이 좋아서 사랑이지 아들에 대한 지나친 편애이고 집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모습을 이렇게 요셉의 형들이 애굽에 곡식 사러 가는 와중에 성경 기자의 시선이 야곱을 향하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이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내려간 요셉의 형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불보듯이 뻔한 상황이 발생하겠죠. 이 형들과 요셉이 마침내 조우하게 되는 거예요. 이 철천지 원수와 같은 형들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의 입장에서 이들을 본 순간 어떤 반응이 올라와야 될까요? 수면 아래, 이 마음의 수면 아래 가라앉아 있던 이 원한, 이 복수의 감정이 끌어올라야, 솟구쳐 올라야 정상이 아닐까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에 구절을 보면 무엇을 먼저 떠올리느냐? 원한을 떠올리고 복수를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과거 17세 소년 당시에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요셉은 두 차례 꿈을 꾸었잖아요. 자신의 곡식단이 서 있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둘러서 절하는 꿈, 또 자신이 서 있는데 하늘의 해와 달과 11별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 이것은 장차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 이루실 일을 보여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작정이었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꿈을 통해 받았던 것이었죠. 요셉은 형들을 만났을 때 원한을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복수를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꿈을 떠올렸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자, 요셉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느냐? 자, 그 비결을 41장 51절로 잠시 돌아가서 보면 요셉이 이제 보디베라의 딸 자기 아내 아스낫을 통해서 므낫세를 낳잖아요. 므낫세를 낳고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이 므낫세라는 이름을 장남에게 지어준 이 자체가 과거의 모든 고통, 지금까지 겪어왔던 모든 고통, 모든 아픔을 하나님이 잊어버리게 해주셨다, 씻어주셨다. 이 고백으로 므낫세라고 지은 거예요. 요셉이 형들을 20년, 적어도 20년 만에 만난 이 자리에서 복수를 떠올리지 않는, 그 원한을 떠올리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이 나를 위로해 주셨고 내 모든 고통을 씻어주셨기 때문에. 자, 그런데 뜻밖에도 이렇게 원한을 떠올리지도 복수도 떠올리지도 않는, 아니 오히려 하나님이 주셨던 꿈을 떠올리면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떠올리면서 형들을 대하고 있는 요셉이 잘 이해가 안 되는 행동을 합니다. 9절 후반부를 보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 왔느니라. 형들을 정탐꾼들로 몰아버립니다. 아니 분명히 형들을 볼 때 복수도 원한도 아닌 하나님이 주셨던 꿈을 떠올렸던 이 요셉이 이 형들을 정탐꾼으로 몬다. 뭐 결국은 복수를 하려고 하는 건가? 그래서 형들을 이렇게 궁지로 몰아버리는 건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이 두 대조적인 표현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우선 좀 말씀을 읽어 내려가 보면 형들을 이렇게 정탐꾼으로 몰아가 버리자 형들은 이렇게 자신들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죠. 내 주여 아니니이다. 당신의 종들은 곡물을 사러 왔나이다. 우리는 다 한 사람의 아들들로서 확실한 자들이니 당신의 종들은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자, 여기에서 두 대조되는 표현이 등장했잖아요. 하나는 정탐꾼, 하나는 확실한 자들입니다. 이 정탐꾼들로 모으니까 형들로서는 자기들이 정탐꾼이라 하면 이 당시에 최소 사형입니다.
이걸 면해야 되니까 자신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밝힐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확실한 자들입니다. 이 정탐꾼과 확실한 자들, 이 사이에 이 날카로운 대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계속 보고 계셔야 돼요. 계속해서 12절 이하를 보면 요셉이 다시 한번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다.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면 무엇이냐 이렇게 몰아붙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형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자신들이 누구인가를 밝히는데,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이제 자신들의 가족의 이 내력을 형들이 이야기하고 있죠. 요셉이 없어졌다는 이야기까지 꺼내면서, 그런데 없어졌다고 했지 자신들이 팔아먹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죠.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요셉은 이 형들에게 이 모습 가지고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던 건지 더 몰아붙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너희는 이같이 하여 너희 진실함을 증명할 것이라. 바로의 생명으로 맹세하노니 너희 막내 아우가 여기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여기서 나가지 못하리라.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너희 말이 사실인지, 그래서 너희가 진실한 자들인지를 증명하라는 거예요. 자, 왜 요셉이 형들을 복수를 떠올린 것도 아니고 원한을 떠올린 것도 아니라면 이렇게 정탐꾼으로 코너로 몰아넣고 형들이 이 자신의 집안 내력을 이야기하고 이 형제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요셉이 없어졌다는 이야기를 꺼내도록 코너로 몰아붙이는 것인가? 그리고 베냐민을 데려와 가지고 너희의 진실함을 증명해라 이렇게 몰아붙이는 것인가? 결국 이 대조되는 단어를 통해서 요셉의 목적을 알 수 있는데 형들에게 진실함을 끌어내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있어서 이 요셉은 13년이라는 이 말씀의 연단을 받아오면서 바로와 신하들이 인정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영으로 이렇게 감동을 입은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너보다 지혜로운 자가 없다. 이 지혜로 충만해요. 13년에 이 말씀의 연단을 받아오면서 요셉은 지혜로 충만한 거예요. 이 형들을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이제 이 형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 왜 자기에게 총리의 자리를 주셨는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형들을 하나님의 손길로 빚으시는 것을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은 단순히 숫자가 번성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백성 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백성다움이 무엇이냐? 오늘 대조되는 이 단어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진실함이라는 것입니다.
자, 진실함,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을 진실이라고, 팩트만을 전달하는 것을 진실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이 보여주는 진실의 개념은 그게 아닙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자면 이 창세기 37장부터 흘러오고 있는 아주 중요한 개념인데 책임입니다. 과거 형들이 요셉을 팔아먹었던 것은 동생에 대한 가족으로서의 형들로서의 책임을 지지 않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 하나님 백성의 대표가 될 이 야곱 가정이 엉망진창이라는 것이 드러났잖아요. 책임. 유다의 경우도 대를 이어가는 데서 책임을 안 지려고 했었고 다말이 그 책임을 짐으로써 집안이 이어졌잖아요. 책임. 이게 하나님 백성의 진실함이라는 거예요. 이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는 것도 과거에 무책임하게 이 동생인 자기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먹었던 형들이 이제 자기 동생인 이 어머니 라헬에게서 태어난 자기 동생인 베냐민을 과연 책임질 것인가? 그렇게 이제는 회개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설 것인가를 시험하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지혜로 요셉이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과거의 꿈을 생각하면서 자기가 총리가 되고 형들이 이렇게 엎드려 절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이들을 책임질 줄 아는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도록 그들을 하나님의 손길로 빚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그런 통로로 자기를 쓰신다. 이걸 인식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은 진실해야 된다. 책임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 어떤 책임 있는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 앞에 책임 있게 순종하려고 하는 모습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책임 있는 모습은 완벽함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죄를 지었을 때에는 십자가 앞으로 나와서 죄를 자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죄로부터 돌이키는 이런 모습이 책임이 있는 거예요. 해로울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위해 그리고 형제들과 이웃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할 줄 아는 모습이 책임 있는 모습인 거예요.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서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요셉과 형들의 만남을 통해서 요셉이 형들에게서 이 정탐꾼으로 몰아붙이면서 형들에게서 이 진실함, 책임지는 태도를 끌어내려고 하는, 하나님 백성다움을 끌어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는데, 정말 하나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책임질 줄 아는 태도, 진실한 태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위해 힘을 쏟아붓고 또 실패하고 죄를 지었을 때는 가슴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다시금 죄로부터 돌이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으로, 그리고 형제들과 이웃을 위해 희생할 줄 아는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드릴 줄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하루속히 코로나 사태가 제어되고 종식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과 형들의 만남을 통해서 진실함이라는 것이 하나님 백성에게 얼마나 중요한가를 저희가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백성으로서 진실함, 이 책임질 줄 아는 태도를 우리 안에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무엇보다 이 책임을 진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태도이고, 실패하고 범죄했을 때에는 철저히 우리의 가슴을 찢고 회개하면서 죄로부터 돌이키는, 말씀의 길로 돌이키는 태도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서가게 하여 주시고, 형제들과 이웃에게 덕을 끼칠 줄 아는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 사태가 하루속히 제어되고 종식되어서 주님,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있는, 함께 주 안에서 성도의 교제가 풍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